네, 안녕하세요. 난초맘입니다. 또 한참 만에 우리 고객님과 인사를 나누게 되네요. 오늘 또 새로운 품종들이 많이 입고가 되어서 조금 좋은 아이들, 또 우리 고객님께서 명절에 또 선물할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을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. 가격도 저렴하게 해서 오늘 몇 아이들 우리 고객님께 소개를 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오늘 제일 먼저 여기 이렇게 보시면 예쁘죠? 우리 고객님 항상 감사드리는데 구독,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. 예, 우리 오늘 여기 차밍루비 요 아이는 25,000원에 부작인데요. 예, 혹시 토분 거 필요하시면 제가 또 우리 고객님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 차밍루비 부작이요. 괜찮죠? 그죠? 요런 아이 몇 아이 들어왔으니까 25,000원에 소개를 시켜드리고요. 그리고 여기서부터 할게요. 요 아이는 엔젤키스인데요, 고객님. 굉장히 상태도 좋고 밥도 많고 한 요런 아이는 새촉이 이렇게 올라오는 아이들이죠. 이건 다 꽃이 무는 아이들입니다. 그러니까 요런 아이는 토분의 상태가 큰 아이들 있죠. 요런 아이는 35,000원에 드리고요. 그 다음에 요렇게 좀 작은 아이 있죠. 예, 요런 아이는 이렇게 멀리서 보여드릴게요. 차이가 많이 나죠, 분 자체가. 요런 아이는 30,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피티보라가 하나 있어요. 요 아이도 마찬가지입니다. 큰 분에 있고요. 요 아이도 30,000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요 아이 비올라세 알바입니다. 예, 요렇습니다. 꽃은 요렇게 피고요. 요렇게 새촉이 올라와서 상당히 괜찮은 아이죠. 알바. 예, 요 아이는 60,000원이고요. 다소 조금 작은 아이. 예, 요 아이도 부작인데요. 요 아이는 50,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요렇게 예쁜 아이 있죠. 다시 보여드릴게요. 요 아이 50,000원이고요. 요 아이는 60,000원입니다. 너무 빨리 지나가 가지고 예, 요렇습니다. 그리고 우리 인터메디아 오라타리오, 예, 꽃이 정말 예뻐요. 향기도 물론 좋고요. 그래서 이렇게 사이즈가 큰 아이는 저렴하게 60,000원에 여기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좋습니다. 예, 이렇게 밥이 꽉 찼죠. 요런 아이 잘 없어요, 고객님. 예, 요런 아이.
6만원이고요. 그리고 조금 밥이 작은 아이는 5만원입니다. 예, 입고하기가 힘들었어요, 좀. 그리고 지난번에 제가 판매하던 볼케이노도 마찬가지입니다. 우리 볼케이노 요렇게 밥이 많은 아이 있죠? 예, 요 아이는 4만원. 예, 요 아이는 35,000원. 특별히 뭐 제가 세일을 한다 안 해도 충분히 요 아이들은 다 세일가죠. 예. 그리고 볼케이노 부작 밥이 작은 아이 있죠. 예, 요 아이는 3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부작이 조금 비싸게 들어와 가지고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블랙티어섬이죠. 블랙티어섬, 아우, 지금 꽃이 너무 잘 물었어요. 밥도 많고요. 예, 요런 아이는 25,000원에, 자, 꽃도 많이 물었고요. 밥도 많고 정말 좋죠. 요 아이 지난번 아이들 그만큼 정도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버튼탑 부작도 몇 아이 제가 지난번에 얼렁얼렁 나가가지고 제가 그리고 방송을 못했었는데 이렇게 밥이 좋은 우리 버튼탑 부작, 요 아이 35,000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요 토분에 있는 버튼탑 있죠, 고객님? 예, 요런 아이도 35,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오랜만에 루덴마니아 알바입니다. 예, 요 아이 정말 저렴하게 요렇습니다. 밥이 많죠. 많이 없으니까 고객님 나중에 막 늦게 주문하셔가지고 <laughs> 예, 제가 일단은 샘플로 한 두 개씩 정도 내놔봤어요. 예, 다 사이즈는 이렇습니다. 그래서 요는 루데마니아 알바는 5만원에 드리도록 하고, 또 오랜만에 렙토스 부작, 예, 요런 아이, 예, 너무 좋죠. 여기까지 요렇게, 예, 요런 아이도 꽃 잘 물죠. 예, 요런 아이는 렙토스 같은 경우는 고객님 부작해서 이만큼 키우기가 참 사실은 힘들다 그래요. 그래서 우리 렙토스 부작은 25,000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반다 로시널인데요. 꽃대 다 있습니다, 고객님. 다 올라오고요. 여기도 뭐 한 두 개, 여기 한 세 개 정도 될 것 같은데, 우리 반다 로시널이 촉수는 세 촉 정도 됩니다. 요 아이는. 그리고 요 아이도 세 촉입니다. 이렇게 보시면, 예, 꽃대 다 두 개 이상. 여기 제가 보는 거는 두 개, 두 개 정도. 여기서 하나 더 올라올 것 같은데 정확하진 않으니까 아무튼 꽃대는 두 대입니다. 반다 로시너리는 35,000원에 드리도록 하고요. 우리 핑크레이디 꽃 물었죠, 그죠? 우리 핑크레이디는 요렇게 요런 아이도 간단하게 선물하시기 좋은 아이들이에요. 그래서 우리 핑크레이디는 25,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여기 보시면 러브러브 리치, 예, 우리 러브러브 리치는 밥 많죠. 여기 보시면 요 아이는 35,000원에, 예. 그리고 여기 대품이래요, 요 아이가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 아이가 러브러브 리치 사진인데요. 생각보다 이게 좀 사진이 안 이쁘게 나온 것 같아요. 요 아이는요, 꽃대는 물론 다 있어요. 두 개 이상. 이 아이는 꽃대가 한 3대 정도, 3대, 4대 정도 되는데, 이 아이는 굉장히 밥이 많아요. 팔각분에 있는 아이. 예, 요 아이는 특이고요. 요 아이는 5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멀리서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예. 그리고 여기에 제가 또 소개시키고 싶은 아이는 요 아이. 예, 우리 요 아이도 제가 지금 저렴하게, 예, 넘버2를 달고 나왔는데요. 이 아이가 꽃이 크고 예쁘다 그래요. 향기도 물론 있고요. 그래서 요 아이 지금 꽃을 못 봐서 꽃대는 지금 2대 잡혀 있어요. 이렇게. 그래서 저렴하게 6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요 아이가 자일라 코스모스인데요. 예, 요렇게 꽃이, 여기 꽃이 피었어요. 지금 밥도 많고요. 지난번에 제가 대품을 팔았었는데 요 아이는 4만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잠깐만 빼볼게요. 여기 보시면 고객님, 우리 고객님 너무나 좋아하시는 우리 미시마 블루 꽃대 다 있습니다. 미시마 블루는, 예, 미시마 블루도 조금 많이 내렸죠. 이제 35,000원에 이렇게 좋은 아이들, 예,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미시마 블루입니다. 그리고 요 아이는 미야코입니다. 미야코는 미소, 미야코 이런 아이들은, 우리 특히 미야코는요, 꽃을 정말 잘 무는 아이예요. 피고 지고 이러는 아이인데, 예전에 제가 조그만한 아이, 플라스틱 분에 있는 아이들 제가 판매를 했죠. 그래서 그 아이들하고는 많이 틀리죠. 토분에. 예, 요런 아이 25,000원에 드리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 이 아이는 루데마니아 루브라입니다. 루데마니아 루브라는요, 뭐 우리 고객님 가격 너무나 잘 아시죠? 우리 루브라 같은 경우는 꽃대 물론 있고요. 15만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보면, 예, 요 아이가 정말 좋죠. 지금 제가 여기다가도 이렇게 해놨는데 여기 조금 많이 있어서 지금 샘플로 두 개만 이렇게 해놨어요. 그래서 요 아이 같은 경우는 고객님, 예, 러브 메모리 피지라는 아이죠. 예, 러브 메모리 피지. 야, 이 밥이 너무 많아요. 이렇게 좋아요, 고객님. 요 다른 아이들도 마찬가지예요. 우리 고객님, 제가 뭐 그 위에 안 올려놨다 그래서 밥이 작은 게 아니에요. 정말 러브 메모리 피지 잘 자랐고요. 예, 올해 꼭 보시고 분갈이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 러브 메모리 피지 같은 경우는 예, 2만, 잠깐만, 요렇게 25,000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와타나베가요. 제가 지난번에 사이즈 좀 작은 아이들 판매했죠. 그래서 요 와타나베 밥도 많고 정말 좋죠. 요런 아이 25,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와타나베가 고객님 사진 보여드릴게요. 지난번에 제가 팔아서 요 아이 너무 잘 나가서 제가 더 데리고 왔는데 요 아이 한 개에 10,000원입니다. 예, 요렇습니다. 뭐 차이가 정말 많이 <laughs> 나서 진짜. 예, 이건 좀 가격이 우리 고객님 지금 생각하셨던 것보다는 5,000원 이상 정도는 아마 저렴할 거예요. 그리고 우리 진구미, 예, 진구미도 마찬가지입니다, 고객님. 우리 진구미도 큰 사이즈는 현재 없고요. 요런 아이 10,000원에 드리는데요. 뭐 한 5개 정도 하시면 제가 또 좀 저렴하게 드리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여기 맥시마 세미알바입니다. 여기 지금 현재 맥시마 세미알바 같은 경우는 현재 몇 개 없고요. 요 아이 밥 한번 보십시오. 요렇습니다. 지금 여기도 예, 요런 아이입니다. 맥시마 세미알바 꽃은 요렇게 예쁘게 피고요. 우리 고객님 잘 아시죠? 맥시마 세미알바. 예, 요 아이도 15만원에 물론 개화 사이즈입니다. 15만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는 워크리아나 인터메디아, 예, 워크리아나하고 인터메디아하고 교배인데요. 이게 정확하지는 않아요, 꽃색이. 예, 그래서 요 아이는 4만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요 아이도 몇 개 없어요. 그리고 아, 우리 젠킨씨가 왔는데 고객님, 제가 지금 이렇게 판매를 해도 될지 안 될지 잘 모르겠어요. 요렇게 조그만한 거 있죠. 차이가 많이 나요, 고객님. 제가 이렇게 우리 고객님들 젠킨씨 워낙에 부작하는 걸 좋아하셔가지고 지금 요렇게 작은 아이 있죠. 미니 젠킨씨. 요 아이를 지금 현재 2만원에 판매해요. 다들 요렇게 요런 아이. 근데 저는 차이 많이 나죠. 예, 요 아이, 요런 아이 차이 많이 납니다. 25,000원에 우리 고객님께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요 아이는 꽃 진짜 예뻐요. 이 아이가 베이컨볼 유한인데요. 부작 25,000원이고요. 새촉에 이렇게 올라오고 꽃 다 물 거죠. 이런 아이들. 그래서 부작도 25,000원이고, 그 다음에 여기 토분에 있는 아이 있죠. 요 아이도 25,000원에 드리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리고 요 아이가 하나 있는데요. 너무 잘 자랐어요. 트렌투아니 펜스꽃이에요. 우리 펜스꽃 같은 경우는 귀하기도 귀하고 잘 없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입고 가격이 조금 비싸더라고. 그래서 요 아이도 5만원 정도는 해야 되는데 요 아이 45,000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타이완킹인데요, 고객님. 우리 타이완킹이 대만 거에 그 태국보단 조금 비싸요. 그래서 우리 대만 거 전에 제가 55,000원에 판매했는데 이제 요 아이 이 꽃대 다 물었습니다. 이렇게 보이시죠? 한 두 개 정도 물었네요. 요 아이 5만원에 드리고요. 예, 태국 것도 꽃대 이렇게 물었습니다. 꽃의 잎이 좀 차이가 나요. 태국이 좀 더 큰 것 같아요. 예, 타이완킹인데요. 요 아이는 5만원에 판매했는데 45,000원에 드리고, 그 다음에 온시, 우리 온시디움 밥이 이렇게 좋고 좋아요. 요런 아이도 고객님 25,000원에, 요 분함 보십시오. 분값만 해도 상당하겠죠. 그래서 요런 아이는 25,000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엔젤킹이라 그래요. 이 아이 제가 지금 꼭 보려고 우리 엔젤킹 아시는 분들은 예, 제가 5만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어떤 아이가 또 있냐 하면 여기에 지금 꽃대가 지금 다 물고, 지금 제가 이 아이를 조금 많이 데리고 왔는데 왜 그랬냐면 지미니 크리켓인데요. 정말 저렴하게 꽃대 다 물었고요. 우리 지미니 크리켓은 연녹색이죠. 그죠? 우리 고객님들 선물하시기 좋아서 제가 좀 데리고 왔는데 향기도 좋고요. 우리 지미니 크리켓 아는 분들, 제가 요 다른 아이들은 웬만한 아이들 사진을 다 뽑아놨는데 요 아이 지금 사진을 못 뽑아놨어요. 그래서 요 아이 3만원. 이렇게 큰 토분입니다. 고객님 보시고, 예, 요 정확한 명칭입니다. 우리 지미니 크리켓이고, 그 다음에 요 아이는 아까 제가 소개를 시켜드렸고, 트리쇼가 예, 열었습니다. 지금 요 아이는 뭐 무조건 새촉이 올라오면 다 꽃이 무는 아이들이죠. 그죠? 이렇게 밥이 좋은 트리쇼 3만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
그리고 오래간만에 해피송이 왔어요. 해피송도 꽃대 두 대는 물었어요. 다 요렇게 해피송이. 그래서 요 아이도 큰 높은 큰 토분에 있는 아이인데요. 요렇습니다. 해피송이. 예, 밥도 많고요. 요 정도 같으면 선물해도 될 것 같죠. 요 아이 25,000원입니다. 사쿠라 캔디가 참 하나 있어요. 이 아이도 물론 꽃도 있어요. 그래서 우리 사쿠라 캔디 같은 경우는 우리 고객님께 25,000원에 우리 사쿠라 캔디 꽃 다 아시죠? 요 아이도 요렇게 왔습니다. 아, 그리고 요 꽃이 지금 사진이 위에가 잘려가지고 요 아이가 아벨라라는 아이예요. 아벨라가 향기도 좋고요. 예, 생각보다 꽃도 조금 예뻐요. 지금 사진이 요렇게 나와서 그런데 위에가 잘렸어요. 아벨라. <laughs> 근데 밥이 많아요. 우리 아벨라. 예, 꽃대도 한 두 대 정도 있어요. 그래서 우리 아벨라 같은 경우도 고객님 28,000원에 요 아이가 조금 있고 가격이 좀 비싸요. 근데 요 아벨라 오늘 25,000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소프로니티스가 소프로니티스 위트기니아라는 아이인데요, 고객님. 이 아이가 꽃이 지금 이렇지는 않아요. 조금 비슷하긴 한데 지금 제가 꽃사진을 못 찾아가지고 요래 놨는데 우리 소프로니티스 위트기니아 요 아이가 비싸요, 고객님. 이 아이 부작에도 너무너무 예쁜 아이인데 요 부작한 모습이에요. 이 아이가 요 색깔보다 꽃이 좀 틀리는데 요 아이도 5만원에 드리고요. 지난번에 우리 비올라세아 티포죠. 이 아이 제가 정말 저렴하게 굉장히 많이 판매했던 아이예요. 그래서 우리 요 비올라세아 티포 요 아이는 4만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지금 여기 있는 아이가 제가 한 화이트 브리달 6기요. 예, 요렇습니다. 지금 예, 꽃잎이 요렇게 잡히고요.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요. 예, 요렇습니다. 하나는 수태에 하나는 이끼에 요렇게 있는데 우리 6기 예, 45,000원입니다. 아, 그리고 요 아이가 지금 수입 대륜인데요. 요 아이가 지금 꽃이 요렇게 올라왔어요. 요 아이 저렴하게 오늘 25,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요 아이가 비올라세아 시브인데 요 아이 제가 정말 이 아이 꽃 한번 보여드릴게요, 고객님. 우리 비올라세아 시브 요 아이가 제가 꽃 사진이 이 아이가 굉장히 좀 그 뭐라 그래야 되나 비싸요, 가격이. 그래서 제가 정말 이 아이는 요렇게 왔는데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제가 조금 한 번 더 챙겨 볼게요. 꽃이 요 색깔하고 또 똑같지는 않더라고, 이 아이가. 그래서 이 정확한 명칭인데요. 예, 그래서 요 아이도 좀 가격이 조금 비싸요. 요 한번 보십시오. 이렇게 좋은 아이죠. 예. 15만원에 드리던 걸로 하겠습니다. 제가 이 꽃이 이 비슷해요. 비올라세아 15, 예, 요 아이 그렇습니다. 그렇게 하고 우리 은하수가 토분에 있는 아이가 왔어요. 은하수 토분에 이렇게 있는 아이는 예, 25,000원에 요 충분히 여기 뒤, 어이구 여기 또 피었네. 요렇습니다. 지금 현재. 그래서 25,000원에 드리고 그 플라스틱 분에 있는 아이 있죠? 요 아이 15,000원에 드리겠습니다. 은하수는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볼케이노, 버튼탑이에요. 우리 버튼탑 팔각분에 있는 아이 너무 괜찮죠, 고객님. 꽃 요렇게 지금 다 올라오고 있는데요. 예, 우리 포켓러브 같은 경우는 요렇습니다. 지금 현재 팔각분이에요. 그래서 요 아이 지금 25,000원에 드리고 우리 고객님 수태 많이 찾으시죠? 예, 우리 수태는요 지금 이 큰 사이즈 말고 작은 사이즈는 예, 12리터짜리 요거는 12,000원. 그 다음에 요거 요 아이는 예, 10,000원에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. 필요하신 거 말씀해 주시면 되겠네요. 그리고 요 아이가 허스키보이입니다. 예, 우리 허스키보이도 저렴하게 제가 뭐 18,000원, 20,000원 다 이렇게 했었는데 요번에는 우리 허스키보이 15,000원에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요 아이가 고객님 그 999인데요. 999하고 은하수하고는 꽃 차이가 좀 많이 나죠, 그죠? 예, 색깔이 요 색은 뭐 좀 비슷한데, 그래서 우리 999도 오늘 예, 명절도 되고 하니까 예, 15,000원에 드리고 오크리아나 세롤입니다. 예, 세롤, 오크리아나 세롤 밥이 좋죠. 이 아이가 고객님 워커리아나 세롤이 조금 저렴하게 들어왔어요 지금. 그래서 난초맘이 오늘 워커리아나 세롤은 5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요렇습니다. 그리고 요 아이가 오크라, 이 아이 꽃이 지금 내가 별로 저 밥은 많은데 그건 조금 생각해 볼게요. 뭐 무조건 이 아이는 나중에 이제 지금 꽃이 있는 아이는 있고 조금 그래요 지금. 그래서 오크라데스인데요. 이 아이 제가 그냥 10,000원에 드릴게요. 오크라데스는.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히메인데요. 우리 히메도 예, 요렇게 좋은 아이, 요런 아이는 15,000원, 예, 15,000원에 드리고요. 꽃이 조금 안 좋고 이런 아이는 그냥 10,000원에 드릴게요. 그 다음에 신풍 오렌지도 마찬가지입니다. 우리 신풍 오렌지 제가 10,000원에 드리겠습니다. 예, 요 아이도 뭐 거진 꽃대 물고 있는 아이도 있고요. 꽃이 조금 요렇게 펴서 있는 아이도 있는데 세척해서 꽃이 다 올라오니까 요렇게 보시면 그래서 10,000원에 드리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 오늘 난초맘이 고객님 오래간만에 또 방송을 하다 보니까 <laughs> 예, 그렇게 썩 저렴한 아이들을 내놓지는 못했어요. 그런데 이제 우리 고객님께 오늘 판매한 아이들 있죠. 요런 아이들은 정말 귀하고 조금 저렴하게 난초맘이 오래간만에 방송을 하면서 한번 내놔봤습니다. 난초맘이 준비되는 대로 꽃 없는 아이들 있죠. 10,000원에 팔 수 있는 거, 5,000원에 판매할 수 있는 거, 카틀레아. 그리고 제가 봐서 또 우리 고객님이 원하신다면은 호적 같은 경우도 괜찮은 아이들 골라서 판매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예, 오늘 오래간만에 또 방송을 해봐서 <laughs> 예, 우리 고객님 어떠실는지는 잘 모르겠네요. 제가 봐서 또 방송을 한 번 더 하든지 그렇게 하겠습니다. 우리 그 입고 되면 조금 꽃이 현재 뭐 지고 없는 아이들, 이런 아이들은 예, 저렴하게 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항상 감사드리고요. 예, 응원해 주시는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이상 난초맘이었습니다. 행복하세요.